안녕하세요. 동대문구 치매안심센터의 가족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족 프로그램은 가족교육, 정서적 지지 프로그램, 가족카페 다손이와 자조 모임으로 나눠지는데요. 첫 번째 가족교육은 치매가 궁금한 우리 가족분들께 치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게 해드립니다. 희망 다이어리, 헤아림, 이희망교실, 희망 메신저 등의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정서적 지지 프로그램으로는 행복 나눔 가족 모임, 도란도란 숲체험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마음이 힘든 가족들의 아픔을 달래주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가족 카페와 자조 모임에서는 우리 치매 가족들끼리 서로 위로를 받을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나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습은 가족교육 헤아림 수업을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모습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대면 수업이 어려운 지금 온라인으로 가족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지금 모습은 가정으로 방문해 교육과 정서적 지지를 해드리는 희망 메신저 프로그램인데요. 1대1로 수업을 진행하다 보니 수업에 대한 만족도가 상당히 높고 무엇보다 집중관리를 받으실 수 있답니다. 다손이 카페를 소개합니다. 저희 센터 1층에 있는 가족 카페 다손이는 순 우리말로 사랑하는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치매 가족들이 잠시 쉬어갈 수 있는 가족들만의 휴식 공간으로 차를 마시며 책을 읽고 잠시 지금을 잊고 쉬어가시면 어떨까요? 앞서 안내해드린 행복나눔 가족 모임을 코로나19로 9월에는 온라인으로 진행해 보았는데요. 행복꾸러미 전달로 시작한 가족 모임 함께 보실까요? 행복꾸러미를 원하시는 가정으로 배달해드리고 온라인으로 행복나눔 가족 모임을 하면서 센터 소식과 정보를 전해드리고 가족들과 단호박 꿀찜을 함께 만들어 보면서 서로의 마음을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오랜만에 하는 가족 모임으로 호응이 굉장히 뜨거웠는데요. 저희와 함께 하시고 싶은 분들은 센터로 신청해주세요. 행복꾸러미 안에는 단호박 꿀찜을 만들 재료들과 센터의 소식지, 그리고 2020년 기억키움 달력 등 유용한 정보를 한가득 넣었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돌보기 위한 조금은 힘든 시간, 따뜻한 차와 함께하는 단호박 꿀찜, 지금 한번 만들어 볼까요? 준비물을 살펴볼까요?
통통한 단호박, 하루 견과 2봉지. 달콤한 꿀을 준비하지만 올리고당도 좋아요. 단호박 꿀찜과 함께할 허브차도 준비해 주시고요. 자, 이제 준비되셨나요? 먼저 단호박을 잘라줍니다. 호박이 굴러가지 않도록 조심히 잘라주세요. 호박이 잘 썰리지 않을 수 있으니 손도 조심하시고요. 딱딱한 호박씨는 단호박의 부드러운 식감을 해칠 수 있어요. 좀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 꼼꼼히 발라주세요. 잘 정리된 단호박을 찜기에 차곡차곡 넣어주세요. 호박이 잘 익을 수 있도록 뚜껑을 꼭 덮어주세요. 호박을 찌는 동안 하루 견과 2봉지를 준비해 주시고 견과류에 꿀이나 올리고당을 넣고 버무려 주세요. 와, 호박이 다 익었어요. 얼마나 달달한 향이 나는지 느껴지시나요? 잘 익은 호박들을 모두 꺼내 접시에 예쁘게 옮겨 담아주세요. 아까 버무려 두었던 견과류를 잘 익은 호박 위에 듬뿍 듬뿍 올려주세요. 단호박 꿀찜 완성! 허브차와 단호박 꿀찜과 함께하는 행복한 힐링 타임! 우리 치매센터 가족 여러분들, 그동안 사회적 거리를 철저하게 지켜주시고 건강하게 다시 만나요.